11월 22일 오늘 날씨 perfect합니다. 야, 아주 좋아요. 네, 우리의 빠꼬노탄 읍내입니다. 아침에 세븐일레븐에서 아이스커피를 먹어야죠. 자, 세븐일레븐에서 아이스커피 먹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오면은 이 기계가 있습니다. 기계에 요거를 잡아요. 그리고 여기에 얼음. 자, 그리고 여기에 커피 있거든요. 이거 S 눌러야 됩니다. L 누르면은 멈춰요. 아이스 커피가 완성되는 겁니다. 자, 가격은 42페소인가 그래요. 네, 세븐일레븐. 라면도 있고 각종 음료수, 소주 있습니다.